오늘도 돈 되는 뉴스, 예, 또 찾아보겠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이런 뉴스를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동부산에도 실속 캠핑장 기장 도예촌 내 공공형으로 추진한다.
음, 공공 캠핑장이 들어온다는 그런 얘기네요.
네, 그래서 이제 영화 촬영소와 연계해서 관광을 활성화할 것이다. 그래서 사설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불법 야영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서부산 원도심 편중 해소도 기대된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캠핑장 자체가 좀 서부산 쪽에 많다 보니까 동부산은 좀 작고, 예, 이러니까 이제 동부산 쪽에도 만들겠다 이런 내용이네요.
맞아요. 네. 요즘 캠핑은 사실 좀 대중화가 됐잖아요.
네.
저도 캠핑을 많이 해봤지만은, 네, 막 솔직히 이제 예약하기도 힘들어요.
음, 좋아하시잖아요. 음, 음, 네.
워낙 이제 많은 사람들이 캠핑을 하고 또 그렇게 또 예약을 하다 보면 항상 뭐 서부산이라든지 중구, 동구, 영도구 뭐 이런 데 가봤지만은 그래도 관광지로서 조금 활성화된 곳이 좀 기장군인데 좀 아쉬웠거든요.
음, 음, 네.
이런 것들이.
음, 음, 음.
근데 공공 캠핑장이 들어온다. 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언제 들어오냐 하니까 어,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이 뉴스 자체는 이십삼 년 십이월인데 어, 내년 완공을 목표로 한다니까 이십사 년 목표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이십사 년. 음.
그리고 이제 후보지에 보면 여기 도예촌에 들어온다 하죠. 그래서 찾아보니 여기 도예촌에 이게 뜨더라고요.
네네네네.
여기 촌에서 여기 이십사 년 완공 예정.
음, 기장 도예촌에 도예촌 공공캠핑장에서 네이버 지도에 뜹니다.
예. 예, 네이버 지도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위치도 이렇게 나오고 언제 완공될지도 어, 이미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이게 아무래도 여기 주변은 이제 영화 촬영소 부지라고 해서 조성이 이제 이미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일부를 아마 공공캠핑장으로 좀 쓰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쪽에 도예촌이 있는데 여기는 캠핑장으로 쓰고 또 위로 주변으로 해서는 영화 촬영소가 있고 그다음 여기 안데르센 영화 동화마을 해가지고 이렇게 음.
음. 동화마을. 아, 여기 진짜 아이들 키우시는 분이라면 한번 가볼만 합니다.
네. 그래서 다 보면 이 후기를 보면 다 거의 아이 엄마 아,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이런 블로그 후기를 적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보시면 이제 동화마을답게 이런 컨셉에 맞게 동화 속에 나오는 이런 뭐 모형들, 이런 것들이 좀 잘 꾸며져 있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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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여러 번 저희 자녀들하고 방문을 해본 결과 괜찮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특히나 좀 아이들이 유치원생 그 이하 정도 나이면 굉장히 산책하기도 좋고, 그리고 여기 소류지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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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위에 있죠.
그, 네, 안곡 소류지라고 여기에 이제 데크를 좀 깔아 넣어가지고, 네, 산책하기 되게 좋게끔.
여기에 이제 안곡 소류지. 음. 음. 요렇게 돼 있네요. 어. 음. 음.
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장에는 사실 좀 몇 군데 있습니다.
네.
뭐 용소 웰빙공원이라든지 대표적으로.
음.
근데 진짜 이제 산으로 둘러싸여가지고 공기도 좋고 경관도 좋고 그래도 물이 있다 보니까 아, 여기 너무 좀 힐링이 되는 딱 그런 곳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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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곳이 뭐 캠핑장과 좀 연계해서 그리고 영화 촬영소와 연계해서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그다음 조성이 된다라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촬영소와 음. 음. 어, 그렇네요.
예.
만약에 예를 들어 잘생긴 남자 배우가 영화 촬영소로 온다.
음. 네.
그러면 아빠랑 아기랑 같이 가서 아빠랑 아기랑은 도, 어, 영화마을에 놀게 하고 <laughs> 나는 촬영장 좀 보고.
네.
네. 만약에 여배우가 온다. 엄마랑 아기랑 놀러 가고 나는 좀 보고.
네. 맞습니다.
네, 좋겠네요.
그 사실 안데르센 극장도 우리가 그냥 소극장이긴 하지만은 여기서 연극도 이루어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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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을 위주로.
음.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여기를 와보셨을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영화 촬영사가 들어온다? 이런 것들도 아시는 분 아시는데 또 모르시는 분 몰라요.
아직 잘 모르더라고요.
예.
음.
근데 여기에 캠핑장이 내년에 된다?
음.
그러면 많은 분들이, 더 많은 분들이 여기에 영화 촬영소도 들어오고 안데르센 극장마을도 있고 동화마을도 있고 저런 안국소리지처럼 힐링의 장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알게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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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음, 네.
근데 이 최근에 돌아가는 걸 보면요. 어, 영화 촬영사라든지 이런 캠핑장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어, 대부분 요 도예촌 중심으로 이쪽에 호재가 계속 몰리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영화라 하면 부산에서 주변에 영화 촬영하는 모습들을 몇 번 봤거든요.
음. 음. 네.
그 인프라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음.
예, 예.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이 비용도 싸. 또 일 박에 이제 공공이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수준.
거전에.
예, 사설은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인데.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주말은 그냥 끝났다 보면 될 것 같아요.
끝났다 봐야 돼요. 예.
예, 주말은 거의 꽉 찰 거다. 이래 봐지고 거기다가 이제 영화 촬영소까지 더해진다면 우리가 여기는 많이 다니는 곳이니까 잘 알잖아요.
그렇죠.
이 산속에 사실은 음식점이 생기는 데는 한계가 있을 거고 사실 애기들이랑 가면 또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어, 또 어른들끼리 가도 또 먹는 거 중요하고, 그다음 촬영소 스태프들, 어, 촬영진들 얼마나 먹는 게 중요합니까?
그렇죠. 음, 음, 음. 네네.
그러면 이 먹는 거는 근처에 있으면서도 또 우리가 특별한 곳에서 좀 이색적으로 먹고 싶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런 음식점이 있는 곳을 찾게 되거든요.
음, 네.
그럼 요 빨간색 표시 있죠? 주황색 표시. 이런 게 음식점이에요.
음,
그러면 요 음식점들이 요렇게 보이죠?
네.
예, 요렇게 있는, 뭉쳐 있는 요 라인들 있죠, 시계.
음,
요 라인들이 저는 이제 일 차 최대 수혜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요런 데는 듬성듬성 있죠. 음, 또 요런 데도 듬성듬성이고, 어, 요런 데도 이제 좀 퍼질 것 같고요.
음. 근데 되게 많이 들어왔네요.
네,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음,
예, 예전에 비하면 음식점이라는 이런 표시들이 뭐 블루커피도 마찬가지고 수년 전만 해도 뭐 이 라인으로 해서 가든 솔직히 뭐 이런 것밖에 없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가든 몇 개, 어, 잘 되는지 몇 개 딱 이거였는데 지금 조용히 소리 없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어, 그래서 왜냐면 요 국민들은 이제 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뭐랄까 요 근처에 땅 같은 걸 들고 있잖아요.
그렇네요. 네.
그러면 이제 공청회도 하고 서로 이제 관이랑 같이, 같이 이제 상생을 하기 위해서 이런 정보를 좀 접하게 되거든요.
음,
어, 근데 이분들은 옛날부터 여기 계셨기 때문에 사실 투자 마인드랑은 또 달라요.
음, 음,
당연히 오 년 전, 십 년 전, 이십 년 전 대비는 땅값이 올랐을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투자로 덤벼든다? 이런 거는 좀 안 맞을 수 있죠. 왜냐면 내 어릴 때 대비 땅값이 너무 많이 올랐을 거니까.
음, 네,
근데 이제 새, 새로운 투자자 입장에서는 도시가 변하는 걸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가격보다도 도시가 변하고 이 입지가 변하면 결국 가격은 따라 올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음,
그럼 이 입지가 변하려면 어떻게 돼야 한다? 도시가 변하고 입지가 변하려면 이런 개발 호재가 하나씩 하나씩 실현이 돼야지 바뀔 수 있겠죠.
음, 네.
음.
사실 여기에 이제 부산에 이제 영화 촬영소가 들어온다라고 처음에 발표가 났을 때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뭐 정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음. 네. 네.
이 영화 촬영소, 우리가 남양주에 있던 게 지금 이제 부산 기장으로 이제 오기는 오는데 이게 좀 delay 되고 있긴 합니다.
음. 네.
근데 이 영화 촬영소가 들어오면서 파급 효과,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는 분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도대체 영화 촬영소가 들어오면 어떤 파급 효과가 생기냐, 요것도 좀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 거거든요.
음. 네. 스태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인근의 음식점, 숙박 이런 게 당연히 동이 날 수밖에 없죠.
음, 그럼 이제 그때 일강 항리에서 그 무빙 한효준 배우님 나오는 그, 네, 무빙 촬영지를 제가 눈앞에 직접 봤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네. 재밌게 봤어요. 음. 네.
이제 예를 들면 음. 뭐 배우가 한 두세 명이 이제 씬을 찍기 위해서 왔다.
음.
그러면 스태프들이 몇 명이냐면 제가 대충 세어봤거든요.
네.
<laughs> 뭐 고급 스태프부터 말단 스태프까지 그냥 눈에 대충 세는데 오십 명이 넘더라고요.
음. 음. 음.
뭐 우리가 일박 이일 촬영하는데 여섯 명 촬영하는데 스태프가 백 명 붙는다.
음.
우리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음. 네.
아, 진짜 배우 한 두세 명 그 찍는데 스태프들이 오륙십 명 있는 게 와, 저게 만약에 영화 촬영소가 들어와서 이 영화 촬영소 실내 스튜디오나 그리고 뭐 그와 관련된 어떤 뭐 인프라 시설들이 들어왔다 하면 와, 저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도대체 먹고 자고 소비를 할지, 예, 예, 그런 것들이 저는 조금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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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음. 많이 부족합니다, 아직. 어. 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제 기장 쪽에 이런 숙박 시설들이 좀 늘어나는 추세예요.
음, 네네. 어,
또 알아보고자 하는 사람들도 많이 계시고.
네네네.
음. 자, 그래서 보면 저희가 이제 이런 뉴스도 놓치지 않고 봐야 되고, 어, 우리 이런 데 투자하고 싶으면 소장님께 전화드리면 됩니까?
네. 그렇죠. 뭐 이런 뭐 이런 지역들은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지역이라서 사실 이와 관련된 이제 뭐 투자 방향이라든지 뭐 투자 매물 물건 이런 것들은 뭐 저 용소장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면 뭐 제가 친절히 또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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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면 연락처는 우측위 그리고 이제 고정 댓글에 어, 남겨놓겠습니다.
네. 네.